진짜 올챙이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 이야, 지금 여기다가 고인물을 웅덩이를 파놨더니 개구리들이 여기다 알을 낳아가지고, 이야, 네? 올챙이 보세요. <laughs> 다 이게 올챙이. 아까는 그렇게 많은지 몰랐는데, 와, 지금 이렇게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많. 진짜 여기까지가 끝이 아니라 저기까지가 한, 여기서부터 저기까지가 한 9m? 예. 이 수로를 따라서 올챙이들이 어마어마하게 꽉꽉 차 있습니다. <laughs> 근데 얘네들이 이제 장마가 지기 전에 빨리 커가지고 여기를 빠져나가지 않으면은 이게 물이 말라서 가물게 되면 다 또 말라 죽지 않을까. 자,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. 이야, 새카마네요, 새카매 아주. 자, 풀을 뽑으러 왔다가 어마어마한 이 올챙이, 아이고 아이고, 댑싸리가 뽑혔네. <laughs> 자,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. 우와. <laughs> 자, 개구리 좀 갖다 키우시겠습니까? <laughs>